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왔어. 응? 아이고, 뒤에 가서 해야지, 아린아. 절로 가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하나, 둘, 아이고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이? 에? <laughs> 하나, 아이고. <laughs> 하나, 둘, 아이고. 하나, 하나. <laughs> 하나, 둘, 어. <laughs> 하나, 둘, <laughs> 이제 힘 빠졌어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<laughs> 힘 빠졌어. 너무 많이 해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<laughs> 일어서기 재미 붙었어요. 우리 아린이가. 아이고, 이제 기운 빠졌어요. 이게 에? <laughs> 응? 또 쓰게. 똥 싸나? 똥 싸네.
아닌가?